삼성전자는요, 뭐를 너무나 많이 얘기했으니까 지금 시점에서 말씀드릴게요. 3월 하반기, 뭐 그때 언제 될까? 3월 20일 정도는 얘기합시다. 그 전에 다시 한번 출연하기 쉽지 않을 것 같으니까 3월 20일에서 4월 첫째 주 사이, 이때를 어떻게 이겨내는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뭐냐면은 삼성전자가 연초 지나서 1월 중순 이후 조금 올라갔죠. 조금 올라갔던 거 다시 내려왔습니다만 올라갔던 건 뭐죠? HBM 말고 AI 말고 레거시 제품, 휴대폰, 스마트폰의 그 중국 수요가 조금 개선할 수 있어. 가격이 이런 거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측면이 있거든요. 근데 리얼리티, 현실은요, 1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많이 안 좋다는 컨센서스가 최근에 또 올라온 건 사실입니다. 1분기 실적이 삼성전자, 하이닉스 다는 삼성전자가 지난 분기에 6조 5천억이었는데 이번 분기에 대한 예상이 컨센서스가 뭐 한 5조 5천억에서 이렇게 뭐 4조까지는 있어요. 3조대 보는 사람도 있는데 가장 최근에 나온 것도 4조 초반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. 많이 주는 거죠? 6조 5천억이 4조면 얼마야? 30% 이상은 주는 거잖아요. 근데 또 이게 차별화됩니다. 하이닉스는 한 그래도 6조대 이상 나오거든요. 삼성전자의 실적이 만약에 4조 나온다 가정합시다. 그럼 상당히 작은 거잖아요. 낮은 그 실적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흡수를 해야 되잖아요. 애널리스트 얘기하고 실제 발표는 4월 초에 잠정실적 발표할 겁니다. 낮은 실적, 이거를 제가 얘기했을 때 미국의 고용지표 마찬가지로 하드 데이터 얘기합니다. 어떻게 어떻게 될 거야가 아니고 진짜 그게 진짜 팩트가 뭐야 라고 해서 하드 데이터를 보는 순간에, 보고 될 것 같은 순간에도 그거를 지려 밟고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찾으면 돼요. 그러니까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고는 아니면 그 실적이 일회성인 거야. 이 나아질 수밖에 없어. 이렇게 해석이 되면 나쁜 실적도 밟고 올라가잖아요. 그 시기가 3월 20일, 4월 초 사이에 그걸 넘어가야 돼요. 실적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는 concern이 요즘 사이에 늘어난 거 났는데 그 원인을 얘기합시다. HBM을 하이닉스보다 못 따라가서 그런 것이냐? 그 원래 그런 거고 새롭다고 더 나쁜 건 아니죠. 근데 파운드리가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. 파운드리 적자가 더 늘어난 것 같아요. 자, 지난 4, 4분기도 2조 넘게 적자 났다는데 1분기도 그 못지않게 2조 몇천억대 적자가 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많은 설득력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뭔가 새로운 정보라든지 나아지는 방향에 대한 정보가 있게 되면은 한 달 사이에 그러면 실적이 나쁜 게 흡수되고 올라갈 수 있고, 그런 걸 현실적으로 체크하고 아예 삼성 멀었네 라고 판단이 들면은 계속 요 정도에서 머물고 장에서 특별히 언더는 안 하고 너무 아팠으니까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어서 결론적으로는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5만 7, 8천 원을 넘어서 안착이 돼야지 6만 대를 가는데 3, 4판 세 번째 실패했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그 실적이 나오고 잠정 실적 그걸 넘어가는 지려 밟고 마치 김소월의 그 진달래꽃처럼 그 다음에 진달래 지뢰가 아닌 그래도 진달래꽃이 앞에 있어요. 그러니까 살짝 밟고 넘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실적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게 갈지는 그 한 몇 주 사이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삼성은 그렇습니다.